안녕하세요. pilates 강사 박예린입니다. 7일간 숨은 키 찾기 프로젝트 6일차 운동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6일차 운동의 명칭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숨은 키 찾기입니다. 그러면 6일차 운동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6일차 운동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그대로 옆으로 돌아서 자, 왼쪽 무릎 접어서 90도 각도 만들어 주실 거고요. 오른쪽 다리도 무릎을 접어서 발등을 지그시 눌러내 주실 거예요. 자, 골반은 중립을 만들어 주실 거고 한쪽 골반이 이렇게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중립 잘 맞춰 주실 거고요. 자, 요거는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해 주시고 동작을 진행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균형도 잘 잡아주셔야 하고, 자, 먼저 오른쪽 장요근을 먼저 늘려볼 거예요. 두 손 깍지 껴서 왼쪽 무릎 위에다가 올려놓고 천천히 숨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왼쪽 무릎 앞쪽으로 쭉 밀어 넣으면서 오른쪽 장요근이 쭉 늘어날 수 있도록 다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뱉는 호흡에 둘, 다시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셋, 이때 오른쪽 발등은 바닥을 지그시 눌러내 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넷, 복부 긴장감 단단히 유지해 주실 거예요. 그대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는 호흡이 다섯, 그대로 쭉 오른쪽 발등 지그시 눌러내 주십니다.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이번에는 왼쪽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을 한번 늘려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뒤쪽으로 골반을 빼주신 상태에서 상체 살짝 숙여서 앞쪽 매트 잡아주실 거고요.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엉덩이 뒤쪽으로 쭉 빼서 왼쪽 엉덩이가 뒤쪽으로 길어질 수 있도록 엉덩이를 오리 엉덩이 만들어주실 거예요. 둘, 셋. 다시 마시는 호흡에 무릎 접었다가 내뱉으면서 둘, 왼쪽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도록 바닥을 향해서 그대로 쭉 눌러내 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셋. 다시 그대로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넷, 왼쪽 엉덩이 바닥을 향해서 그대로 쭉 눌러내주십니다. 다시 마지막 마시고 앞으로 가져갔다가 내뱉는 호흡에 엉덩이 뒤쪽으로 꾹 눌러주시면서 다섯. 여기서 발목 한번 살짝 접어서 발 뒤꿈치 쭉 밀어내서 종아리 뒤까지 한번 다 쭉 늘려볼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갖고 오셨다가 자, 옆으로 사이드로도 한번 조금 늘려볼 거예요. 두 손 다시 무릎 위쪽에, 허벅지 위쪽에다 가져다 주셨다가 천천히 오른손을 머리 위쪽으로 올려주실 거고요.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왼쪽 무릎 앞쪽으로 쭉 밀어내면서 오른쪽 손 왼쪽으로 길게 뻗어내 주실 거예요. 다시 무릎 갖고 돌아오면서 손 그대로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다시 둘, 왼쪽 옆 라인 쭉 늘려주시면서 오른쪽 발등 바닥 꾹 눌러주실 거예요. 다시 그대로 골반 중립으로 갖고 오시면서 팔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셋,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옆으로 쭉 늘려주시고 오른쪽 장요근이 조금 더 늘어날 거예요. 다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넷, 다시 그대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마지막 그대로 쭉 밀어냅니다. 둘, 셋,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자, 반대쪽으로 돌아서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오른쪽 무릎 90도로 접어주실 거고 왼쪽 다리 뒤쪽으로 뻗은 상태에서 두 손 허벅지 위쪽에다가 올려주십니다. 그대로 천천히 숨 마셨다가 내뱉는 호흡에 그대로 오른쪽 무릎 앞쪽으로 쭉 빼서 왼쪽 장요 늘려주실 거예요. 다시 그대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는 호흡에 둘, 셋, 다시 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둘, 셋, 두 번 더 마시고 내뱉으면서 하나, 다시 그대로 마시고 내뱉으면서 둘, 그대로 돌아오셨다가 오른쪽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까지 한번 같이 늘려볼 거예요. 자, 상체 숙여서 두 손 매트 잡아주실 거고요. 그대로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오른쪽 무릎 피면서 엉덩이 뒤쪽으로 쭉 빼주십니다. 둘, 셋. 다시 마시는 호흡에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둘, 꼬리뼈 말리거나 허리 말리지 않도록 허리 펴고 골반 오리 엉덩이 쭉 뒤쪽으로 빼주실 거예요. 다시 그대로 마시고 내뱉으면서 셋, 둘, 셋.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그대로 넷, 둘, 셋. 마시고 마지막 후 내뱉으면서 오른쪽 엉덩이 올라가지 않도록 아래쪽으로 쭉 끌어내려 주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발목 몸통 쪽으로 쭉 접어서 잡아당겨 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그대로 다시 천천히 무릎 다시 세워서 기역자 만들어 주실 거고, 자, 옆으로 넘어갔던 사이드 스트레칭 한번 다시 해볼 거예요. 오른손은 오른쪽 허벅지 위쪽에다가 올려놔 주실 거고, 왼쪽 손은 머리 위쪽으로 그대로 올려서 천천히 숨 마셨다가 내뱉으면서 오른쪽 무릎 앞쪽으로 쭉 밀어내면서 그대로 왼쪽 손을 오른쪽으로 그대로 쭉 밀어내 주실 거예요. 사이드로. 오른쪽 발바닥 꾹 눌러주시면서 마시는 호흡에 다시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다시 그대로 둘, 다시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그대로 셋, 왼쪽 옆으로 쭉 더 늘려주실 거예요. 왼쪽 옆 라인들. 다시 그대로 마시고 내뱉으면서 넷, 후 오른쪽으로 쭉 밀어서 왼쪽 장요근이 더 늘어날 수 있도록 오른쪽 발바닥 꾹 눌러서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뱉으면서 그대로 쭉 밀어내주십니다. 둘, 셋, 오른쪽 발바닥 바닥 꾹 눌러서 돌아오셨다가 그대로 손 내려놔 주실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여기서 바로 네발기기 자세를 바로 들어갈 거예요.
자, 어깨 바로 밑에 손목이 올 거고요. 무릎이 고관절 바로 밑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위치해 주실 거고, 팔꿈치 과하게 과신전 되지 않도록 팔꿈치 날 안쪽 살짝 마주본다고 생각하실 거고, 자, 여기서 꼬리뼈가 말리거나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또는 허리가 완전히 꺾이지 않도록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척추 중립 만들어 주실 거고요. 자, 여기서 천천히 숨 마셨다가 내뱉는 호흡에 몸의 중심을 지키면서 왼쪽 손을 머리 위쪽으로 그대로 올려줄 거예요. 이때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끌어내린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 올려주셨다가 마시는 호흡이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내뱉으면서 오른쪽 손 머리 위쪽으로 그대로 들어 올려주십니다. 귀 옆까지 마시는 호흡이 다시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왼쪽 손 그대로 둘, 다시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오른쪽 둘 그대로 쭉 밀어낼게요. 복부 납작해질 거고 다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왼쪽 팔 셋 그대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 몸통 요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들고 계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오른쪽 그대로 쭉 밀어주실 거예요. 그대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자, 오른쪽 다리 뒤쪽으로 길게 뻗어주십니다. 다리 떨어지지 않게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왼쪽 그대로 몸통 떨어지지 않도록 중립 지켜주시고 마시고 내뱉으면서 다시 오른쪽 둘, 골반이 떨어지지 않도록 요것도 중립 유지해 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둘, 다시 마시고 제자리 내뱉으면서 한 번씩 더 갈게요. 그대로 쭉 밀어내주셨다가 다시 마시고 내뱉으면서 왼쪽 셋, 다리를 길어지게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마시는 호흡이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이번에는 교차로 팔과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그대로 팔다리 동시에 든 상태에서 팔은 머리 위쪽으로, 다리는 엉덩이 밑에 쪽으로 그대로 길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길어지게 찢어내주시는 거. 천천히 숨 마셨다가 내뱉을 때 오른쪽 팔 머리 위 그대로 왼쪽 다리 쭉 들어 올려주십니다. 흔들리지 않게 균형 잘 잡아주실 거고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왼팔 오른다리, 이때 왼팔과 오른다리 길어지게 한 번 더 쭉 길게 뽑아주시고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오셨다가 마시고 내뱉으면서 둘, 오른팔 왼쪽 다리 계속 길어지게 팔다리 멀어질 거고요. 머리랑 꼬리뼈 멀어질 거예요. 찢어내세요. 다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왼팔 오른다리 둘, 복부에 힘 계속해서 주실 거예요. 다시 왼팔 오른다리 돌아오셨다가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화이팅! 그대로 마시고 내뱉으면서 셋. 중심 잘 잡아요. 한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팔다리 길어지게. 다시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내뱉으면서 다시 반대쪽 둘, 셋. 그대로 마시고 돌아오셔서 제자리로 돌아와서 운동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6일차 운동까지 한번 마무리해봤는데요. 잘 따라오셨나요? 6일차 운동은 조금 숨이 찰 수도 <laughs> 있어요. 지금까지 잘 따라와 주셨으리라 믿고 6일차 운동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